부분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여기가 지금 어떤 삼각형을 먼저 볼 거냐면요. 이 삼각형을 먼저 볼 거예요. 여기가 45도예요. 근데 그럼 여기도 45도죠. 이렇게 되면은 이등변 삼각형이죠. 45도 45도가 되면 어떻게 써야 되죠? 여기가 직각 이등변이면 여기 여기 같으면 1대 1대 루트 2예요. 이거에 몇 배? 루트 2를 곱하면 돼요. 루트 2를 곱하면 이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나오죠. 루트 2를 곱하면은 6이라는 길이가 나오네요. 자, 그리고 6이라는 길이가 나왔으면 이제 어떤 삼각형에서 볼 거냐면요. 이 삼각형에서 봅시다. 이 삼각형. 자, 이 삼각형에서 볼 건데, 그러면은 여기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되죠? 루트 3을 나눠주면 요 길이가 나오죠, 지금. 그치? 그러면은 루트 3분의 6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루트 3분의 6 루트, 유료하면 3분의 6 루트 3. 2 루트 3이네, 여기가. 여기가 2 루트 3이에요. 이만큼의 길이가. 자, 그 다음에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내가 높이를 구해야 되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그쵸? 여기서 높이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어떻게 쓸 거냐면 내가 요만큼의 길이가 x라고 놔보자. 높이. 내가 이걸 구하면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x를 알면 끝나는 거잖아요. x값을 구하면 되는데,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가 돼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여기도 45도가 되겠죠. 45도니까 여기도 x가 되겠죠. 지금. 그치? 여기까지 정리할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가 돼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6-x라고 쓰면 되겠다. 지금. 그쵸? 여기는 6-x. 그러면 닮은 비를, 삼각형의 닮은 비를 써볼까요? 자, 이 파란색의 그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몇 대 몇의 닮은 비예요? x 대 2루트 3의 닮은 비를 갖는 거죠, 지금. 그치? 그래서 어떻게 쓸 거냐면 x 대 2루트 3의 길이비를 가져. 그럼 여기 6 대 x가 이거였죠. 그러면은 여기 6-x 대 6-x 대 6이라는 길이비를 가져야 돼요, 지금. 이해되죠? 그래서 내항은 내항, 외항은 외항 하면 요 값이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볼게요. 자, 2루트 3 곱하기 6-x, 그 다음에 여기는 6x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12루트 3이 될 거고, 마이너스 2루트 3 x가 될 거고, 여기는 6x가 되네요. 이쪽 넘어가면은 6x에다가 플러스 2루트 3 x가 될 거고, 여기는 12루트 3 이렇게 되겠네. x를 빼면 6 플러스 2루트 3 x가 될 거고, 여기는 12루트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양변을 6 마이너스 2루트 3으로 6 플러스 2루트 3이죠. 6 플러스 2루트 3. 6 플러스 2루트 3을 해주면은 x값이 나오네요. 자, 그래서 x는 지금 어떻게 쓸 수 있어? 6 플러스 x는 6 플러스 2루트 3분의 여기 12 루트 3이 있다라는 거죠, 지금.
자, 그러면은 유리화를 해줍시다. 여기다가 6 마이너스 2 루트 3, 여기다도 6 6 마이너스 2 루트 3을 분모 문제에다가 6, 6, 36에다가 4, 32, 12를 빼는 거네요. 그러면 24가 되겠네. 여기가 24, 여기 12 루트 3, 그 다음에 여기 2를 빼내면 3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 24 이렇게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루트 3이 될 거고 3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넓이 나오겠네요. 이게 지금 x죠, 그쵸? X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죠? 네. 그러면 여기가 2, 여기 약분하면 3이죠? 3 곱하기 x네요. 3 곱하기 x. 그래서 얘가 3이 곱해지면 되겠네요. 이렇게. 네. 아, 그러면 얼마가 돼야 돼, 이거? 얘랑 얘랑 곱하면 여기가 3 루트 3에다가 3이 있는 거고 마이너스 루트 3 전개하면 얼마야? 9 루트 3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지금. 그치? 그래서 9를 빼낼 수가 있겠네. 9에다가 루트 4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네요.